오늘 마지막 구절은 아무 조건이 붙지 않은 채 고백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하늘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어떤 군더더기도 붙지 않은 채 고백되는 감사는 하늘의 하나님 그분에게 그냥 감사하는 마지막 초절정의 감사의 고백이 마지막 구절에 있습니다. 제니 데이스 목사님의 감사 이유라는 글을 한번 들어보세요. 당신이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면 감사하십시오. 안정된 직장과 사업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몸무게가 늘어 옷이 몸에 맞지 않는다면 감사하십시오. 먹을 것이 넉넉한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세탁할 옷이 집안 한구석에 쌓여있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적어도 갈아입을 옷에 여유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뒷자리에 앉아있는 교우의 찬송 음정이 엉망으로 들려오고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의 청각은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울리는 알람 소리가 고통스럽게 들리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하루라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가 저물어 온몸이 나른하고 피곤하거든 감사하십시오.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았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것들에 대한 감사. 오늘 옆에 분에게 한번 이런 표현을, 부부가 앉으셨다면 당신이 제 남편이어서 고마워요. 당신이 제 아내이어서 고마워요. 자, 그리고 얘들아, 네가 내 새끼라서 고맙다. 또는 자녀들은 부모님께 고백해 보세요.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라서 고마워요. 엄마가 우리 엄마라 참 고마워요. 제가 참 고마운 것은 제가 효성중앙교회 목사라서 참 고맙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 제가 목회하는 교회 장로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 많이 하신 우리 권사님들, 인자하신 우리 권사님들, 우리 교회 기도의 어머니들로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집사님들, 그리고 우리 교회 꼬맹이들, 우리 교회 한 식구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예배가 드릴 수 있음에도 감사합니다. 온 세계 여러 나라들이 예배를 못 보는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라도 예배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긴장이 덜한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과 예배할 수 있게 해서 감사하고, 오늘 예배 이후에 나눌 성찬, 우리가 어떻게 한 식탁에 둘러앉을 수 있을까 많이 생각했는데 여러분과 함께 성찬을 나누게 된 것도 정말 감사합니다.
하늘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